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사서 범어도서관에 온 지 삼 주가 채 되지 않은 새로운 사서 박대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역사의 쓸모입니다. 역사의 쓸모는 최태성 저자 다산북스에서 출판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역사의 쓸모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최태성 저자는 성균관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교실에서 이십 년간 학생들과 호흡하다 이천일 년부터 이비에스 한국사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누구나 쉽고 편안하게 역사 강의를 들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무료 온라인 강의 사이트 모두의 별별 한국사와 무료 유튜브 강의 채널 별별 히스토리를 열었습니다. 보는 이를 유쾌하게 만드는 특유의 에너지와 균형 잡힌 역사관, 강의마다 뭉클한 감동을 선사하는 탁월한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그는 고단한 삶에 지친 육백만 수험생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따뜻한 응원을 전해온 교사인 동시에 대중역사, 대중역사서 집필을 통해 역사의 대중화를 실천해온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두 차례에 걸쳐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상을 수상했으며 이비에스 역사교육자문위원, 국사편찬위원회 자문위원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엠비씨 무한도전, 케이비에스 역사저널 그날, 티비의 어쩌다 어른, 수업을 바꿔라 등 다양한 활동으로 대중들에게 역사의 가슴 뜨거운 응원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역사라는 단어를 보면 학창시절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하여 열심히 암기를 한 기억이 먼저 떠오릅니다. 항상 구석기, 신석기 시대 부분만 열심히 외우고 그 후부터는 외울 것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금세 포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마 저와 같이 역사를 생각하면 학창시절 그리고 열심히 외워왔던 장면들이 생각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책은 역사를 그저 어렵고 외울 것이 많은 것이라고 생각했던 저의 고정관념을 깨트려준 책입니다. 역사의 쓸모는 역사를 그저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준 책이 아닙니다. 수백 년 전 조상들이 살아왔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오늘날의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방향서 같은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 더 이상 역사가 어렵고 외울 것이 많다라는 인식에서 벗어나 우리 삶의 방향을 가르쳐주는 유익한 존재임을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역사의 쓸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총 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장 쓸데없이 보이는 것의 쓸모, 이 장 역사가 내게 가르쳐주는 것들, 삼 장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사 장 인생의 답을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라는 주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장 쓸데없이 보이는 것의 쓸모에서는 역사는 무엇보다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입니다. 수천 년 동안의 사람 이야기가 역사 속에 녹아 있습니다. 그 중에 가슴 뛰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고민, 선택, 행동의 의미를 짚다 보면 아무리 힘들어도 자신의 삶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역사의 힘입니다.
이 장 역사가 내게 가르쳐주는 것들을 통해 누구의 주장이 옳고 그른가를 판단하는 일보다 선행되어야 할 일은 상대가 왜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를 헤아려 보는 일입니다. 역사를 공부함으로써 서로의 시대, 상황의 입장을 알게 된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도 달라질 것입니다. 삼 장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인기스타처럼 떠오르는 동시대 인물을 멘토로 삼는 대신 역사에서 롤모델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전생애를 통해 우리에게 조언을 건네는 그들이 흔들리고 무너지기 쉬운 인생길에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 장 인생의 답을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우리는 늘 불안해합니다. 이 시대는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 할까? 역사를 공부한 사람은 긍정적으로 답할 겁니다. 과거보다 현재가 나아졌듯이 미래는 더 밝을 거라고. 나보다 우리의 힘을 믿으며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면 된다고 말이죠. 인생을 사는 동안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그때마다 불안한 마음을 가진다면 역사 속 인물을 멘토로 소환해 흔들리고 무너지기 쉬운 인생길에 든든한 조력자로 삼기를 추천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선택과 그 결과를 돌이켜보면 어떤 선택이 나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할 것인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역사가 우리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안내서라고 말하는 이 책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역사의 쓸모는 범어도서관 종합자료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따뜻해진 봄 내음을 맡으며 범어도서관으로 나들이 오셔서 역사의 쓸모뿐만 아니라 재미있고 유익한 책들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